네, 안녕하세요. 지장간 두 번째 시간이 될 거예요. 지장간, 지지 속에 있는 천간의 기운, 시작하는 시기는 양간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생지, 왕지, 고지, 계절이 이제 자오묘유니까 계절의 그 네임드들, 걔네들을 보게 될 것 같아요. 네, 자오묘유 같은 경우는 도화, 계절의 중심, 매력이 넘친다라고 얘기하죠. 도화. 도화니까 얘네들은 아이돌 그룹 중에서 센터에 해당하는 <laughs> 자리들, 이렇게 생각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자오묘 순서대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써보자고요. 자, 오, 묘, 유. 얘네들도 마찬가지. 계절의 느낌? 자수는 생각해보면 자수, 자수, 물에 해당하는 거. 지장간은 천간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물에 해당하는 천간 뭐 있어요? 임수랑 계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렇게 마무리됐고요. 그 다음에 오는 얘는 불이죠. 병화, 그 다음에 정화. 이렇게 하고 일단 넘어가 둘게요. 넘어가 둘게요. 왜냐면 기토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 머리 짱구로 좀 굴려서 그 결론 지었던 거 요거 딱 하나였거든요. 자, 묘목 같은 경우는 봄이에요. 봄. 인묘진 할 때. 그러니까 다시 얘기 드리지만 제가 지지를 외웠던 게 요렇게 외웠어요. 예전에 제가 만들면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러면서 공부가 저는 좀 많이 됐었거든요. 그럼 보면 인묘진, 봄, 그 다음에 사오미, 여름, 그 다음에 신유술, 가을, 그 다음에 해자축, 겨울. 요즘에 그 자수가 무슨 양수다 뭐 이러면서 체랑 용이랑 뭐 다르게 쓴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봐요. 그러니까 수랑 화 같은 경우는 그 음량이 거꾸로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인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렵긴 한데 계속 보다 보니까 익숙해지는 그런 거는 있어요. 자, 그래서 각 계절의 중심에 오는 글자들이란 얘기예요. 도화에 해당하는 글자들, 묘목, 그 다음에 오화, 유금, 자수. 얘네들은 그 계절 혹은 그 오행, 그러니까 사주명리학 자체가 그 뭐라 그럴까, 계절적인 흐름, 자연의 흐름을 오행, 그러니까 뭐 타로카드 같은 경우는 지수화풍의 사원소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사주명리학에서는 5가지 요소, 뭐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토를 제외한, 그러니까 도화의 기운에 해당하는 글자들, 묘목, 그 다음에 오화, 유금, 자수 같은 경우는 각 계절에 해당하는 그런 그 센터에 해당하는 혹은 매력이 넘치는 그 계절의 글자들을, 그 오행의 글자들을 다 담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암기하는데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제목은 위에 뭐 지장간 꺼멓게 했는데, 그래서 약간 원래는 빨간색으로 할까 자극적으로 뭐 요 생각도 하다가 그냥 자수가 맨 처음에 썼기 때문에 그냥 자오묘유, 그러니까 자수, 그래서 검정색으로 그 제목을 저렇게 썼고요. 묘목 같은 경우는 봄이에요. 봄. 묘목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목에 해당하는 기운을 지는 글자가 갑목하고 을목이 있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도 이해가 가실 거고, 자, 유금이에요. 유금은 가을에 해당하고, 가을은 쇳덩어리, 금. 금에 해당하는 게 뭐 있더라? 경금이래. 경금하고 신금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화에는 왜 기가 들어가서 병기정이 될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가 기토가 하나가 들어가더라. 이게 상당히 언밸런스 했거든요. 언밸런스하고 뭔가 이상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 원형으로 했을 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제 조금 있다 보면 우리가 마지막에는 요걸 볼 거거든요. 진술축미. 근데 여기에는 잘 보면, 그러니까 시작에는 큰 이렇게 토양이 들어가고요. 제가 느끼기에, 그러니까 진술축미도 보면 제가 예전에 그 다시 여기서 진술축미도 보면 진토하고 술토는 양토라 그랬죠. 왜? 시작이라 그랬어요. 따뜻해지는 계절, 봄, 여름 합쳐서 시작. 시작인 토니까 양토, 여름에 그러니까 따뜻해지는 거에 끝인 토가 미토니까 얘가 음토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차가워지고 수축하는 이런 계절, 두 계절, 가을, 겨울의 시작인 토가 술토니까 양토고, 미토가 끝이니까 음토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관점으로 살펴본다면, 이 지장간에 들어가는 그 진토는 시작이니까 양토가 양간이 들어가는 거고요. 양간이 들어가고 보면 양간이 들어가요. 양간에 해당하는 토가 들어가요. 술토도 마찬가지에 해당하는 무토가 들어가고요. 축토를 보면 기토로 끝나요. 미토도 기토로 끝나요. 그러니까 계절의 끝 혹은 무언가 그 주기의 끝에서 보면은 기토가 들어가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맞는 설명인지 틀린 설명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끼워 맞추기예요. 일종의 얘기하면. 왜 오화에만 자오묘유 중에서 굳이 오화에만 기토가 들어가냐? 보니까 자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쭉 원을 따라서 나침반처럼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러니까 이것도 좀 이상한 게, 저는 그 동서남북을 동이 오른쪽이고 서가 왼쪽이고 남이 아래쪽이고 북이 위쪽이었거든요. 그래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을 할 때 당연히 자가 맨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 줄 알았는데, 사주명리학 그리는 분들 보면 자수가 밑에 있어요. 아래쪽에. 그리고 웃긴 게 또 왼쪽 편에가 인묘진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상하좌우 다 바뀌어서 보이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상당히 애매모호했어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시작을 자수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절반이 끝나는 지점이 딱 오화거든요. 그래서 이 기토가 들어가지 않나라고 저는 이렇게 추정을 하고 싶어요. 아니면 이렇게 외우는 게 편하더라고요. 유일하게 자오묘유 중에서 자는 시작을 했기 때문에 냅두고 반 정도가 딱 끝난 때가 오화였거든요. 그래서 저기다가 이제 마라톤도 반환점을 이렇게 돌아서 오면 그 지점을 표시하려고 그렇게 놓지 않았을까. 근데 제가 시작을 하는 지점이 아니라 어찌 보면 반을 끝내고 다시 시작을 하고 뭐 이렇게 되돌아오는 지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일종의 한 사이클이라고 치면은 저기가 끝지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기다 기토를 놓지 않았을까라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이게 맞다 틀리다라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외우니까 지장간 외우는 게 다 어느 정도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재밌었어요. 그래서 지장간 자오묘유로 외울 때는 계절의 중심 도화, 그러니까 계절에 해당하는 오행을 떠올려서 생각해 보시면 되고, 그 중에서도 오화만 좀 특별하게 거기다가 기토를 집어넣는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아쉬운 게 여기서 제가 좀 아쉬운 게 지장간을 보다 보면 뭐 앞에 있는 게 며칠, 그다음에 뒤에 있는 게 며칠 뭐 이렇게 그 한 달 30일이라고 하면 그 해당하는 퍼센트가 있더라고요, 글자마다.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런 거를 알 수 있을 그럴 수준도 아니며 이제 글자 외우기도 힘든 시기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디 한문 한번 쓴 적 있나요? 보면 다 뭘로요? 한글로 해서 외우고 있어요. 한글로. 자, 오, 묘, 유 딱 읽을 줄 알아요. 임수, 계수, 그 다음에 병기정, 갑을, 경신 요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그래서 지장간 공부를 너무 어렵게 무조건 막 처음부터 인, 무병갑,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뭐지? 묘, 갑을, 진, 진이면 기토, 아니, 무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을, 개, 아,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을 채택을 했다라는 거니까 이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인터넷에서 보여지는 그런 그림상에서 글자를 외울 수 있는 저만의 그 나름의 방법, 요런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 분들은 아래다가 그 댓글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사주 명리학을 공부할 때 가장 그 사람들이 포기하게 되는 게 어려운 말들 혹은 글자들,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차분하게 이렇게 계속 같이 노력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